이동식 주택, 어디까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한 농막이 아니라 실제로 머무르고 활용하고 가치를 느낄 수 있는 프리미엄 체류형 쉼터, 쉼하우스는 그 가능성을 실제 설치 현장에서 하나씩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쉼하우스는 김해 본사에서 직접 제작하는 프리미엄 이동식 주택 브랜드입니다. 소형 주택이지만 설계 기준은 주택에 가깝게, 마감과 단열은 체류형 쉼터 기준을 넘어서도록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해에서 출발해 전국 어디든 설치가 가능합니다. 먼저 보실 현장은 강원도 화천에 설치된 쉼하우스 디럭스 커스텀 사례입니다. 이번 현장은 고객의 사용 목적에 맞춰 기본 구조를 과감하게 변경했습니다. 방, 욕실, 주방을 모두 삭제하고 하나의 넓은 단일 공간으로 구성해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공간을 나누기보다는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집중한 설계입니다. 여기에 단열재를 추가로 적용해 사계절 내내 사용이 가능하도록 성능을 보강했습니다. 프리미엄 체류형 쉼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단열과 쾌적함입니다. 전면에는 개방감을 극대화한 대형 폴딩창을 설치했고, 내부에도 공간을 구분할 수 있도록 폴딩창을 추가로 적용했습니다. 열면 하나의 넓은 공간, 닫으면 목적에 맞게 분리되는 구조. 소형 주택이지만 공간 활용은 그 이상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현장의 가장 큰 특징, 내부에 전용 무대를 설치했습니다. 소규모 행사, 공연, 모임, 강의까지 단순히 머무는 집이 아니라 활용하는 공간으로 완성된 쉼하우스 디럭스입니다. 다음은 충남 당진에 설치 중인 10평 쉼하우스 디럭스 현장입니다. 이 영상은 설치가 모두 끝난 모습이 아닌 공장에서 제작된 하우스가 현장으로 이동해 크레인으로 착지되는 실제 설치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쉼하우스는 모든 제품을 공장에서 제작한 뒤 현장에서 설치합니다. 이 방식은 품질 편차를 줄이고 마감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선택입니다. 여러 모델 중에서도 디럭스를 선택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실용성과 구조 안정성, 마감 수준, 그리고 확장 가능한 설계. 설치 과정에서도 디럭스 모델의 차별점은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강원도 화천, 충남 당진, 지역은 다르지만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김해 본사에서 제작해 전국 어디든 직접 이동해 설치한다는 점. 쉼하우스의 설치 사례는 특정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쉼하우스는 가격만을 앞세운 이동식 주택이 아니라 오래 머물 수 있는 공간, 다시 찾고 싶은 공간, 가치가 남는 소형 주택을 목표로 제작합니다. 그래서 체류형 쉼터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립니다. 이번 영상에 담긴 사례는 쉼하우스 디럭스의 일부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지역별 설치 사례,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현장을 계속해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프리미엄 이동식 주택, 소형 주택, 체류형 쉼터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쉼하우스의 실제 사례들을 계속해서 확인해 보세요. 상담은 언제든 가능합니다. 김해 본사에서 제작해 전국으로 설치하는 쉼하우스. 당신의 사용 목적에 맞는 쉼터를 함께 만들어 드립니다.